Lockdown Econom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싱크탱크 AlterContacts에 의해 시작된 이 비영리 프로젝트는 소상공인들과 중소기업, 경영자들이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를 온라인 인터뷰를 통해 나눔으로써 함께 이 위기를 이겨나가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Alter Contacts에서 한국 지역 인터뷰를 호스팅하고 있는 천민조이고요. 오늘의 게스트는 영농조합법인 순수람을 창립하시고 운영하고 계신 천춘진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셔보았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천님.
네, 그럼 이 인터뷰의 첫 번째 질문으로 지금 경영하고 계신 사업에 대해서 혹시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2004년도에 이렇게 설립을 하게 됐고요. 그 전에 저는 일본에 이렇게 유학을 하게 됐는데, 어릴 적에 이렇게 공부를 좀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열심히 하지 못해가지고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2년제 전문대를 졸업했더니 학교에서 조금 성실하다고 일본에 연수를 가보라고 1992년도에 비행기표를 끊어주셔서 일본에 연수 갔다가 1993년에 일본에 갑자기 추위가 왔습니다. 여름철에 추위가 왔더니 93년도 가을에 쌀이 일본에 부족하게 돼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쌀을 사려고 슈퍼 앞에 50m, 100m씩 이제 줄을 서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쌀값은 당연히 폭등하게 되고, 저는 그걸 보면서 단 한 번의 이상 기후로 인해서 이렇게 농업이 어려워지고 쌀값이 폭등하게 되고 쌀을 구하려고 사람들이 줄을 서면서 불안에 떠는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제가 공부했던 농업에 대한 소중함을 몰랐는데 그때 처음으로 농업이 이렇게 귀중한 산업이고 한 국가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산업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10년 만에 일본 동경농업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일본 연구소에서 2년간 근무하다가 이제 친구들도 대학 교수를 이렇게 가게 됐는데 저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중요한 농업을 필드에서 현장에서 한번 뛰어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2004년도에 12년간의 일본 생활을 정리하고 귀농했어요. 이렇게 농업회사법인이라는 조그마한 조직을 만들게 됐고요. 들어와서는 처음에는 조그마한 어린 채소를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 어린 채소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는 많이 보급이 돼 있지 않았고요. 정식 명칭으로는 어린 잎 채소, 영어로는 이걸 베이비 리프라고 해요. 잎이 어리다 해서요. 이 채소를 이제 우리나라에 근선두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초창기 때는 뭐 돈이 없다 보니까 아주 작은 면적, 한 20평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면적에서 테스트하면서 돈이 없어서 주변에 부도 나와서 놀고 있는 비닐하우스를 임대해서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점점 면적을 늘려서 이렇게 현재 하고 있고요. 이렇게 좀 어린 채소를 시작해서 지금은 한 10,000평 정도의 규모까지 규모화했고, 직원은 이제 우리 교육생들 포함해서 한 20명 정도 이렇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비전과 목표 위에 세워진 기업 같아요. 기업 그렇게 소개해 주셨는데 혹시 지금 경영하고 계신 기업의 위치는 어떻게 되실까요?
저희 농장은 대한민국 전라북도 진안군이라고 하는 아주 마이산으로 유명한 곳인데 진안군에 위치해 있고요. 조금 더 저희 회사를 소개시켜 드리면 저희 회사는 조그마한 어린 채소 베이비 리프로 시작해가지고 sprout 계통을 주 생산을 하고 있고요. 또 주변의 농가들을 교육해서 농민들이 생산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전수하고 그분들이 생산한 걸 전량 수매해서 유통해 드려서 저희도 성장하지만 주변의 젊은이들도 함께 농촌을 지키고 함께 성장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들 농산물까지 유통하다 보니까 이게 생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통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다양한 것들을 풀어보려고 저희가 이분들이 생산한 농산물 가지고 음식점 사업도 시작해서 한때는 전국에 10개 매장까지 운영을 했던 경험도 있어요. 예.
예, 정말 멋진 꿈을 가지고 도전하시는 정신이 멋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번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계획했거나 꿈꾸면서 왔던 비즈니스의 모습과는 다르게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위기를 직면하게 되었잖아요. 순수람의 운영에 있어서는 이번 코로나 팬데믹이나 다른 정부의 규제들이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나요?
네. 사실 이번 코로나 같은 경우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전부터 새싹을 주변 농가에 보급시켜가지고 이걸 전적으로 수매해 주면서 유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았고, 또 신선한 농산물이다 보니까 많이 생산은 됐는데 제때 못 팔면 그 비싸고 좋은 채소들을 버려야 되는 일들을 반복하면서 이걸 활용한 가공품 개발을 열심히 했어요. 그와 동시에 저희가 전국에 음식점 사업을 했는데 음식점이 전국 한 10개까지 나가는 과정에서 시스템화를 잘못해서 이제 결국은 한 2년 전에 문을 닫았는데, 닫으면서도 저희가 거기에서 얻어진 많은 결과물들을 가지고 새싹을 활용한 다양한 가공품을 개발했어요. 예를 들면 새싹을 활용한 카레라든지 새싹즙이라든지 새싹환이라든지 새싹을 활용한 여러 가공품을 저희가 개발했는데, 사실 이 가공품을 개발해서 유통을 지금 하고 있는 입장에서 볼 때 이렇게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직격탄을 맞는 분야가 1차 농산물이더라고요. 새싹의 이 원물을 소비하는 곳이 주로 레스토랑이나 예식장 이런 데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모든 레스토랑이나 예식장이 거의 통제되다시피 하다 보니까 1차 농산물은 지금 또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저희는 다행히도 1차 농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가공품을 개발해서 아주 다양한 거래처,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여러 곳에 분산해서 해놓다 보니까 이 코로나 시국에도 회사가 역으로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지혜로운 극복 방안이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물론 기업의 운이 따라주는 것도 있다지만 정말 좋은 판단력이 기업을 살리고 조직을 결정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번엔 조금 다른 시점에서 인터뷰를 진행해보고 싶어요. 혹시 거래처들이나 손님들, 아니면 다른 경쟁업체들의 모습은 이번 코로나 상황을 전후로 해서 뭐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예, 저하고 아주 가깝게 잘 지내는 분이 있습니다. 상추 한 가지만 가지고도 1년에 100억을 하는 분이 계셨어요. 아주 제가 존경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대형 유통업체 이마트하고 홈플러스에 전적으로 공급을 하는 분이지요. 그런데 이번 코로나도 오고 그 전에 우리나라 인건비가 근 30%가 2년 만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유통의 채널이 다양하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사례를 보게 됐습니다. 다행히 저희는 규모는 작지만 다양한 가공품을 개발해서 다양한 유통 채널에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은 저에게 매우 큰 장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어떤 품목이 아주 잘 되더라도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두 번째, 세 번째 여러 가지 가공품을 연결된 가공품을 개발해서 다양한 거래처를 뚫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주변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곳들은 역시 1차 농산물 한 가지로 너무나 한 곳이나 두세 곳에 집중적으로 공급했던 거래처들은 굉장히 지금 타격을 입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양한 거래처에 뚫는 게 중요하다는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혹시 지금 공급하고 계신 거래처나 손님들 대상으로요. 혹시 그 거래처들의 공통적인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거래처들은 지금 이제 역시 코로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면보다는 대면하지 않으면서 언택트라고 그러죠. 집에서 이렇게 주문해서 드시는 걸 원하시다 보니까 마침 저희가 가공한 가공품들이 집에서 드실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새싹으로 만든 카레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 온라인 채널에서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 주신 대로 순수람뿐만 아니라 주변의 환경들도 이렇게 갑작스런 변화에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다시 순수람의 관점으로 돌아와서요. 근래 경영 상황과 앞으로 한 두세 달 정도간의 특별한 계획이 있다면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이제 시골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 인력을 채용하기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또 생산직도 외국인 근로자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못 들어오다 보니까 인력이 많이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어떤 상품을 개발할 때는 인력이 조달이 어려워서 요즘은 OEM 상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라북도 진안군은 우리나라 홍삼 대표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진안의 홍삼을 활용한 가공품을 무엇 할까 고민하다가 우리나라는 여름이 되면 삼계탕을 많이 먹거든요. 그 삼계탕에 우리 진안의 홍삼을 넣어서 우리 진안에서 아무도 지금 생산하고 있지 않는 홍삼 삼계탕을 연구했고요. 이것이 앞으로 한 달 이내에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시설에서 연구해서 새로운 제품도 개발하고 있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지 않는 그 시설을 외부 용역을 주어서라도 이렇게 OEM 방식으로 신제품을 계속 개발해서 출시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거래처를 가지는 것과 다양한 방식으로 또 가공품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코로나 이겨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관점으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다양한 가공품을 생각해내고 만들어내고 하는 데 있어서 노하우가 있다면 하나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실은 저희가 다양한 가공품을 만들어내지만 다 고객에게 선택받는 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투명한 비닐봉투에 꾹 짜서 먹는 잼, 잼이 이렇게 겉으로 보면 비닐봉투에 보여요. 다 짜고 먹고 나서 버리기도 쉽죠. 병보다도. 이런 잼도 국내 최초로 개발했지만 고객의 선택을 받지 못했어요. 물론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손님들에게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 이것도 매우 중요한데, 제품을 개발하면서도 사실은 성공할 것 같지만 때로는 고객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것도 많기 때문에 도전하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좌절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가급적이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새싹이 주 브랜드이기 때문에 새싹을 활용한 가공품, 그래서 새싹의 스토리를 이어가는 것을 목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특별히 이번에는 이제 홍삼 삼계탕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 진안군, 우리 진안군의 브랜드를 좀 띄우면서 저희도 진안군과 함께 진안을 홍보하고 싶다, 이런 생각에서 이제 제품을 개발한 겁니다.
구체적이고 좋은 계획, 노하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기업분들과 경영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인터뷰를 마무리 짓는 질문인데요. 지금 상황에서 세 가지 정말 필요한 것, 세 가지 정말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다면 그것들이 무엇일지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첫째는 저희가 이제 시골에 있다 보니까 고급 인력 채용하기가 참 어려워요. 예를 들면 함께 R&D도 하고 싶은데 R&D 이렇게 새로운 상품 개발에 한계점이 있어요. 다만 그래도 제가 이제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하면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흉내라도 내는데 고급 인력 구하기가 힘들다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는 전문적인 유통 직원을 채용하고 싶어요. 경력자들도. 그런데 이런 인력 구하기도 또 어려움이 좀 있고요. 세 번째는 저희가 이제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마케팅에 좀 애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큰 틀에서 보면 직원인데, 첫째는 이제 고급 인력 구하기가 어렵고, 두 가지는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이 좀 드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부족한 점도 많지만 너무나도 훌륭하게 이 위기들을 정말 잘 극복해 오신 것 같아요. 오늘 나눠주신 것처럼 더 많은 거래처를 뚫고 기업에서 혁신을 할 때 더 많은 가공품들을 생산할 수 있도록 너무 한 가지 상품에만 집중하지 않는 것도 오늘 정말 좋은 노하우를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Lockdown Economy의 첫 번째 한국어 게스트가 되어주신 것을 정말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요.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를 영상이나 다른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거나 흥미가 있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이 프로젝트에 도움을 주시는 것이니까 더 좋은 세상을 향해서 함께 하신다는 마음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